지금은 소아과 아니면 지원.
아, 지금, 네, 지금.
어린 아이한테 너도 인형을 지어줘야지.
<laughs> 아, 수학 실습을 해보니까 제가 정말 생각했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재단 서포터즈 청년제트 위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한 19학번 윤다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비 간호사가 생각하는 뭔가 간호사의 전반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말을 해볼 겁니다.
일단 간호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초등학교 때 편도 수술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는 수술을 받을 그때는 좀 무서웠던 거죠. 어렸을 때라서. 그니까 눈앞에서 이제 막 수술 기구들 부딪히는 소리도 들리고 막 기구 눈에도 막 보이고 그래서 되게 무서워했는데 그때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 인형이랑 인형 쥐어주면서 손을 잡고 이제 <laughs> 좀 웃기죠?
그치, 그치. 응.
이제 숫자 진짜 아 그쵸 그쵸 그 숫자를 좀 세다 보면 끝나 있을 거다.
진짜 귀여운 이유긴 하다.
이 한마디가 엄청 도움이 되더라고요. 장래희망 같은 걸 적어서 내는데 그때 생각이 들었던 거죠. 아, 이게 환자로서 병원이라는 환경은 꽤나 불안의 연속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한 사람의 말이나 그런 행동과 비언어적 언어들을 통해서 조금 완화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게 다가와서 그때부터 간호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소아과 아니면 지원.
아, 지금, 네, 실습을 해보니까 제가 정말 생각했던.
고등학교 때부터 뭐 스펙이나 이런 생기부적으로 쌓아가지고 입학을 하게 됐잖아요.
음.
혹시 간호학과에 가면은 어떤 커리큘럼을 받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일단 간호학과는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임상실습이라는 걸 필수로 이수하게 되는데 보통 3학년에서 4학년 때 한꺼번에 2년 동안 이수를 하게 돼 있어요. 1000시간을. 그러기 위해서는 1, 2학년 때 필수 교양 있잖아요. 졸업을 하기 위한 요건들을 1, 2학년 때 모두 채워서 강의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1학년 때는 거의 이제 교양만 들을 수 있게끔 이제 커리큘럼이 짜져 있는 상태이고 1학년 때 해부학 정도? 간호 그 학과 전공은 해부학 정도로만 듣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2학년 올라가서부터는 교내 실습, 이제 간호 술기 같은 거 실습하면서 배우고 그 다음에 2학년 때 되게 기초 학문을 많이 배워요. 병리학이나 뭐 약리학 이런 거 하고 이제 뭐 의사소통론이나 뭐 이런 이제 되게 간호를 하기 위한 기초적인 학문을 많이 배우고 3학년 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간호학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성인, 뭐 모성, 아동 뭐 이런 간호학들 이런 거 배우고 그때부터 이제 동시에 실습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럼 진짜 해부하나요?
아, 해부 저희 안 합니다.
아, 네.
4학년 때는 모든 분들이 이제 아시는 취업 준비를 하게 상급종합병원 기준으로 거의 상반기 취준이 열리는데 그때 이제 자소서 쓰고 실습 나가고 수업 듣고 시험 보고 이런 네, 과정을 네, 정신적으로 되게 피폐해집니다.
말도 안 되는 생활이네요. 지금은 이제 다행히 원하던 곳에 합격을 하고 이제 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네.
예비 간호사로서의 마음가짐.
뭔가 어쨌든 사람을 다루고 이제 생명을 어쨌든 직접적으로 보는 직업이기 때문에 도덕적인 가치나 아니면 윤리적인 가치 이런 기본적인 가치는 당연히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거기에 더해서 조금 제가 예비 간호사로서 마음가짐이 있다면 사람을 사랑하자라는 마음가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좀 감동이다.
그쵸?
이 간호사의 미래가 밝네, 밝네, 너무.
말씀드려도 될까요? 밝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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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제가 작년에 이비인후과에서 일을 했잖아요. 네.
아,
그때 저를 엄청 괴롭혔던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접수하러 오면은 그때부터 계속 네, 그때부터 계속 화가 나는 거예요.
음. 아, 환자분 중에? 아,
아, 또 오셨네? 오늘은 또 어떤 말로 나를 괴롭히실까?
아이고.
이렇게 되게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그분이 되게 안쓰러워 보이는 거예요.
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떤 감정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애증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연민이었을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그거의 기전은 어쨌든 저 사람을 되게 사랑했다, 애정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을 때 뭔가 이런 마음가짐, 아, 저 사람을 좀 사랑해봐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으면 적응하는데 좀 편하지 않을까.
음. 아니, 저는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솔직히 어떤 직종이든지 이제 조금 힘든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그런 힘든 상황을 정말 부딪혀 보면은 절대 이런 마음은 안 들고 이제 속으로 속으로 욕만.
음. 맞아요.
<laughs> 지금은 사실상 많은 이슈 때문에 입사 대기 중인데 네.
음. 요즘에 아르바이트, 오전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 다음에 간호학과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만한 시험인데요. 미국 간호사 시험이라고 엔클렉스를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어떤 엔클래스 시험이요?
네. 엔클렉스라고 이제 약자였는데 약자는 제가 잘 모르고요.
아,
<laughs> 미국 간호사.
여기 자막으로 나갑니다.
아, 그쵸, 그쵸.
네.
<laughs> 미국 간호사 시험이라고 있습니다.
아,
이 시험을 필수적으로 따야지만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지금 좀 시간적으로나 마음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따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미국 간호사 시험을 굳이 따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미국이 모든 게 다 뛰어나다고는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로는 미국의 간호 시스템이 되게 좋고 체계적이고 한국에서는 좀 다른 정말 간호를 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언젠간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서 일하다가 미국에서의 그 병원 생활을 좀 경험해보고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학생 때부터 했어가지고.
이 시험도 해외에 가서 봐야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네. 음, 음. <laughs> 맞아요.
<laughs>
이제 제일 가까운 게 뭐 일본이라든지 괌이라든지 아니면 뭐 미국 이렇게 해외에서만 시험장이 열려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음,
그만큼 돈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더라고요.
그러게요.
간호사를 꿈꾸는 <laughs> 청년? 학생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고 했는데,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 첫 번째는 취미를 갖는 거랑 이제 두 번째는 자기 개발을 하는 건데요.
첫 번째로 취미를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특히나 병원이라는 환경은 내가 실수한다고 해서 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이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좀 더 분위기가 빡세다고 들었는데 몇몇 친구들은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런 게. 취미로 야구를 보게 되더니 내가 너무 얼굴에 활기가 돋는 거예요. 일 쉬는 날마다 이제 야구 보러 가고 또 그런 거에 리프레시 얻고 그걸 보면서 취미를 갖는 게 정말 꼭 거창한 취미가 아니더라도 조금 이런 돌파구들을 찾는 게 일을 시작하면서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거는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신 건데 면허증이 있으면 사실 어딜 가나 밥을 굶지 않는 직업인 건 맞아요. 근데 면허증만 있다고 해서 이룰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간호학 말고 관심이 있어 하는 분야를 조금 더 챙겨보시는 게 어떨까.
왜냐면 제가 생각하기에 간호사라는 직업이 매너리즘에 빠지기 좀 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어쨌든 연차가 쌓이면 일이 쉬워지니까. 학부 때 간호 면허증을 위한 공부 빼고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선택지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학생 때부터 조금 내가 관심 있어 하는 학문 분야라든지 간호사 안 하고 싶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 외에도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혼자 찾아서 조금 나 자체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학생 때부터 미리 기르시는 게.
나중에 간호사를 하다가 이 일이 맞지 않아서 다른 직업을 알아볼 때 너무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다혜가 빨리,
맞아요.
예, 빨리 입사를 해서 좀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미국 간호사 시험도 아마 곧
네. 네. 음. 네, 예상대로라면 10월 말에 볼 예정입니다.
그것도 열심히 해서 좋은 간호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잘하는데?
잘하죠?